예, 이곳은 전왕온의묘입니다. 예, 다시 진도로 돌아왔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용장성 함락과 진도 삼별초의 멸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예, 화약무기에 용장성은 무너졌습니다. 몽골군의 진도 공격은 1217년 원종 12년 음력 5월 17일, 5월 15일에 이루어집니다. 마늘이 뜨는 5월 보름을 디데이로 잡은 거죠. 1217년 진도는 한반도에서 처음으로 화약무기가 투입되어 전투가 치러진 현장입니다. 예, 최무선보다, 화포 최무선보다 더 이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몽골군은 당시 전투 현장에서 막 실용화되고 있던 그 화약무기를 진도에 투입합니다. 예, 최무선은 이제 이거 한국 쪽에서 쓴 거고, 이때는 몽골 쪽에서 쓴 거죠, 한국에. 예, 원종 12년인 1271년 5월 용장성을 포기한 삼별초군은 금갑과 남도포 두 갈래로 탈주해 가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들이 남으로 내려갈 때 진도 정부의 왕 승하후온은 몽골 홍다구 부대의 추격을 받아 아들 환과 함께, 왕환이죠, 환과 함께 참살됐습니다. 왕궁이 채 완성되기도 전에 불과 10개월 만에 함락된 거죠. 온왕은 진도 삼별초의 임금 승화온, 1223년부터 1217년, 예, 승화온으로 현종의 8대손, 안산김씨 원해태후 소생이자 문종 동생 평양공 왕기의 7대손입니다. 예, 안산 평양, 예, 출신이 참 뭐라고 해야 되지? 예, 서민티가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럼에도 그 김방경은 이 혈을 소중히 여겼다는 거죠. 비록 어미는 근기지역 지방호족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왕족이었기에 이 고려왕씨 한 목숨이라도 더 소중히 본 것이겠습니다.
샘족 혈통에 대한 집착이랄까. 오늘날 그 서울로 상경한다 이런 식의 생각은 이제 그 조선시대 때 굳혀지게 되고, 아직은 그 이 경주에서 이쪽으로 그 경기, 아니 이쪽이란다. 여긴 진도죠. 예, 서울에서 경기 쪽으로 아니, 예, 경주에서 경기 쪽으로 옮기려면 그 많은 그게 소요되거든요. 시간이나 물자나. 그래서 과도기예요. 어쨌든 고려는. 예, 그럼에도 왕족이었기에 고려 왕씨 단 한 목숨이라도 더 소중히 본 것이겠습니다. 예, 진도 함락시에 원종의 명을 받고 승화원을 살리려 했지만 개인적 원한으로 홍다구는 왕온 부자를 단칼에 참살합니다. 왕온은 영녕공 왕준의 형이죠. 영녕공은 대표적 부몽분자인 홍다구 아버지 홍복원을 죽였었습니다. 홍다구는 복수한 거죠. 아버지는 죽임당하고 가족들은 체포 구금되었습니다. 가사는 몰수됐고요. 홍다구는 진도 공격의 주력군으로 투입되자 가장 먼저 용장성에 진입해서 이 왕온, 예, 그 투입해서 이 왕부자를 죽입니다. 예, 온왕을 보호하려 했던 영녕공도 참살되죠. 만일 왕준과 홍다구의 수건이 없었다면 아마도 온왕은 목숨을 건졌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죽음으로 온왕은 삼별초와 그 역사적 최후를 끝맺게 됩니다. 그의 시신이 개경으로 옮겨지지 못한 것은 삼별초로서 최후를 맞았다는 역사적 증거입니다. 그러나 삼별초가 반역 집단으로 취급되었음에도 지금까지 무덤이 남아있는 것은 온왕을 삼별초 지도자라기보다, 삼별초 정부 지도자라기보다 그 희생자로 간주한 개경 측 평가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무덤이 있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죠. 근데 이게 전이거든요. 예. 이 온왕의 무덤 문화재 명칭은 전왕온의 묘입니다. 예, 확정된 건 아니어서 전자를 떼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무덤이 온왕의 것이란 거는 이제 여러 자료를 보아서 그 구전이 상당한 사실성을 갖는 것이다. 예, 그렇게 보입니다. 예, 1988년에 전라남도 기념물 126호로 지정되는데, 예, 지금 보시는 저 아래쪽 여기는 그 말무덤으로 전하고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몽골군에 쫓기던 온왕이 급한 나머지 말을 거꾸로, 예, 말등을 거꾸로 타고 말꼬리를 잡고 달렸다는 이야기가 있죠.
예, 그러나 온의 아들, 왕온의 아들, 온의 아들의 묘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 항인가? 예, 이 묘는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예, 다음은 여기급창 둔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기도 있고요. 이렇게 있네.